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골프존 카운티 안성 W.
<laughs>
오, 갑자기 왜 화면이 이렇게 뭐예요? 갑자기? 뭐예요? <laughs>
꼼지락병 걸려가지고 지금 이날. <laughs> 지금 안 그럽니다.
제가 이거 고치라 했잖아요. 아하. <laughs> 첫 티샷. 오, 좋아요.
오, 첫 홀 살려야 되니까 꼼지락 좀 해줬어요.
<laughs> 네.
살았죠? 네. 자, 세컨 잘 도착했습니다.
음, 또 꼼지락 하시는데요? 맞나요?
아, 이날 조금 하긴 했습니다.
<laughs> 네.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저,
오, 라인 좋은 것 같아요.
오, nice on.
이날 컨디션 좋았나 봐요.
네, 버디 찬스.
오호, 버디 찬스. 아우, 신중하신데요.
아, 들어가라.
짬 짧을 것 같아요. 아이, 역시.
아, 그래도 퍼터 많이 좋아졌죠?
너무 많이 좋았어요.
예전에 보면은 뭐 쓰리 퍼트 기본이었으니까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쵸. 마지막 마무리
네, 바로 첫 홀 시작합니다.
큐. <laughs>
네, 두 번째 홀이고요. 이날도 블루티에서 진행했습니다.
음.
여기는 보면 다 매트더라고요.
아하, 그럼 좀 치기 어렵죠.
조금 에, 아쉬웠습니다.
여기도 좀 좁은 것 같은데요.
좁아요.
자, 첫 번째. 오.
네, 좋아요. 살짝 우측.
음.
두 번째 이제 세컨 샷입니다. 카메라 앵글 괜찮은가요?
네, 그거 얘기하고 싶었어요.
네, 지난번에 호응이 좋아서 동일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세컨 방향 좋고 하지만 짧았고
네. 네. <laughs>
약간 뒷땅성이어서 세 번째 어프로치 샷.
아유, 꼼지락 많이 하시네요.
하지만 잘 쳤다. 세 번째 nice on 파퍼트.
온. 이야.
이거 보기보다 내리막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한번 볼게요.
네.
오, 네, 엄청 잘 쳤는데,
오, 아우, 아까워. 자, 내리막 때문에 또
네, 그래서
마무리 하시나요? 아하.
네, 보기로 두 번째 홀 마무리했고요.
세 번째 홀.
파오인데 아이언 잡았습니다. 왜냐면 떨어지는 랜딩 지점이 드라이버를 치면 죽을 것 같아서 안전하게 이백 미, 이백 미터만 친다는 생각으로 아이언.
음. 그러게요. 파파이브인데. 이요. 잘 갔어요.
어, 좋죠? 네. 드로우로 삭.
이런 걸 뭐 잘 말아줬다 하나요? 뭐라 해요?
네, 뭐 잘 쳤습니다. 두 번째 샷. 훅라이 오르막.
와, 집중하게 된다.
네, 근데 여기도 어차피 끊어가야 됩니다.
네.
핀이 안 보이니까.
그쵸.
네.
어딘지 모르겠어.
네, 잘 쳤고
자, 세 번째. 세 번째 샷도 음, 또 끊어가야 되나요?
여기도 훅라이. 네. 네, 우측에서 왼쪽으로 감기는 라인입니다.
음.
이번 올려야죠. 방향 좋고, 오, 네, 약간 짧았지만 이제 버디 퍼트.
네, 잘 간 것 같아요. 아이, 좀 짜잘했네요. 음.
퍼터 바꿨잖아요. 네, 바꿔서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유. 근데 자신감도 더 생기신 것 같아요.
오,
느요? 아유, 아쉽다.
지나갔고 이제 파퍼트.
아니, 이렇게 화면에 빨려 들어갈 것 같지?
음, 숨죽이며 퍼트 짧겠다.
네, 짧네요.
네, 또 보기. 그래도 나쁘지 않죠? 예.
네, 훨씬 많이 좋아졌어요.
예. 센터 퍼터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랑.
음, 네. <laughs>
네 번째 홀.
자, 네. 파포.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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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
<laughs>
<laughs>
꼼지락 준비 완료.
다라락.
저, 어?
어디 가요?
죽었나 했는데 살아있죠.
살아있나요? 아하.
그래서 우드 친 거거든요.
이번에는 죽은 게 없나 보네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네.
네, 잘 살아있었죠? 두 번째.
잘 왔네요.
이게 이제 드라이버를 쳤으면 죽었을 건데 우드를 쳐서 산 거예요.
음.
앞으로 이런 그 필드 매니지먼트에 조금 더 신경을 쓰려고 합니다.
멋있습니다.
네, 두 번째 샷.
샷.
아, 약간 당겼죠?
네.
네, 힘이 많이 들어가서.
아이고, 좀, 네. 짧네요.
네, 또 올리면 됩니다.
세 번째.
한 삼사십 미터 되는 것처럼 보이죠?
더 멀어 보이는데, 그래요?
아, 그런가? 오, 오, 더 내려가야 되는데, 예, 더 가!
네. 온인데 조금 짧은 것 같아요. 그래도 가까운데요?
잘 쳤죠, 이 정도면.
네.
예. 이제 파퍼트.
근데 이런 게 탁탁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직 안 되니까 이번 홀도 포기하겠네요.
할 수 있어요. <laughs> 됐어요?
오! 아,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아, 네, 괜찮아요.
네.
보기로 마무리.
네.
아쉽네요.
네, 다음 홀은 파파이브입니다. 이번에도 아이언 잡았죠.
음.
랜딩 지점이 조금 애매하면은 안전하게 끊어가야죠.
네. 파. 잘 갔어요.
잘 쳤죠? 네, 잘 쳤어요.
네. 잘 갔어요. 끝까지 보시네요.
음.
<laughs>
뭐라 뭐라 했던 것 같아요.
아하.
잘 도착했고, 두 번째.
네, 잘 왔어요.
조금 길었죠? 긴 홀이 돼버렸어요. 아이언을 쳤기 때문에 남은 거리가 조금 많이 남았습니다.
음, 그쵸, 그쵸. 보겠습니다. 꼼지락 샷.
핀이 좌측인데 살짝 밀렸습니다. 네, 드로우가 덜 났어요.
네, 좀 짧네요.
아쉬워하고 있죠?
<laughs> 떠나지 못해요.
<laughs>
자, 세 번째.
네, 세 번째 샷 어프로치.
신중하네요, 이젠 매 샷에.
예, 네, 그렇게 하려고요.
오, 샷.
하지만 더덕샷.
짧았어요.
<laughs> 네, 민망하죠.
<laughs> 허탈한 웃음. 네.
파퍼트. 오, 과감한 스트로크.
오.
내리막.
아, 오! 아, 아쉽다.
하. 이건 넣죠. 이 정도는 이제.
오, 자신감.
아닌가?
<laughs> 퍼터 바꿨으니까 넣어야죠.
네.
샷. 이야.
야, 약간 위험했다. 훑고 네. 들어갔다.
그래도 넣었어요.
네, 이제 여섯 번째 홀 파쓰리.
중요한 건 넣었다. 파쓰리 아이언으로 지금 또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크, 좋아요.
오, 오,
오, 어디가 있죠?
잘 갔나?
어디가 있죠? <laughs> 긴가민가한 것 같은데요.
음. 오, 네, 버디 퍼트.
엄청 잘 갔어요. 어,
이 우에서 왼쪽으로 빠지는 라인처럼 보이네요. 그죠?
네네. 집중. 아, 아,
아, 말한 그대로 빠져버렸습니다.
이런 게 들어가줘야 된다고요.
네, 맞아요. 이런 거 확실하게 좀 해줘야 되는데.
그쵸.
파.
네, 일곱 번째 홀 첫 번째 샷 들어가겠습니다.
네, 파포고요. 보면은 또 우드 티샷 합니다. 안성 W가 전반적으로 홀이 이렇게 길지 않아서 예, 매홀 드라이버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음, 네, 샷.
음, 나쁘지 않습니다.
잘, 네, 잘 간 것 같아요.
비가 지금 오고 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쵸. 흐린 것 같아서 카메라에 비인 거죠, 이게?
네, 물방울
아.
조금 감겨서 좋지 않은 라이에 러프.
음.
상체 숙이고 이제 팔로만 쳐야 됩니다.
음, 자세 보겠습니다. 쉘?
예, 약간 깠죠?
이거 네.
예.
흔들렸네요.
약간 큰 거 같은데.
더 갔나?
예.
가볼까요?
예, 약간 커서 예, 괜찮습니다.
음, 컸네요.
그래도
자.
세 번째 샷. 오, 잘 쳤죠?
헉! 근데 안 들어와요.
아이, 뭐 엄청 가깝게 넣는 건 조금 무리죠.
네.
예.
<laughs>
<laughs> 그 정도는 안, 안 됩니다.
자,
파쓰리 여덟 번째 홀.
타이거 우즈 영상을 하도 봐가지고 요즘 기대했어요. 잘 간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네.
조금 먼 거리.
파쓰리인데 잘 왔네요.
예. 조금 먼 거리.
그래도 이 정도면
한 십오 미터 내리막?
요즘 퍼터 실력이면 가까이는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오, 더워.
생각보다 잘 왔어요, 근데.
예, 예.
<laughs> 네네.
약간 짧았다는 느낌 들었죠? 예. 넣어야지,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가까우니까. 이거는, 이것도 우에서 좌로 흐를 것 같은데.
음, 볼까요? 오, 자존심 살렸다.
아, 예, 아, 나이스 파. 마지막 홀입니다.
자, 네, 아홉 번째.
파파이브. 예, 자신감 있게 드라이버.
우드 안 하시고요?
파파이브니까.
여기는 샷.
약간 <laughs> 망했죠?
네. 짧아요.
다행히 죽진 않았습니다.
어.
근데 보면은 엄청 안 좋아요, 지금.
음.
내리막에 있어서 러프도 길고 아이언 쳤어야 되나?
지금 이게 우드인가요?
유틸이요.
유틸이에요?
다닥! 근데 이럴 것 같았어요.
그래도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우드로 쓰리온 공략.
세 번째. 네.
올리면 버디 퍼트.
과연? 엥? 잘 간 것 같은데요?
근데 거리는 잘 맞았어요.
네.
예. 약간 짧았지만 괜찮습니다.
네. 올리나요?
오,
괜찮은데요?
예, nice on.
네.
파퍼트 좀 오르막 좌에서 우로 흐를 것 같습니다.
마지막인데 넣어주세요.
칠. 아, 퍼터가 진짜 너무 아쉽다.
뭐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사실 만족합니다. 네.
너무 잘하셨어요.
네. 이렇게 해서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깔끔하게 끝나네요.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화이팅!
<laughs>
<laughs>